일단 보호 장비부터 갖추고 대회 입상 경력까지 있는 스티브와 요니 선생님의 수준급 롱보드 실력. 우리 MC들 하나씩 천천히 배워볼까?
일단은 제일 먼저 중요한 거는 내 생각에 멈추는 법. 얘가 약간 속도가 붙으면은 풋 브레이크라 그래가지고 가면서 발로 저항력으로, 마찰력과 저항력으로 이렇게 멈춰주는 거야.
오케이. 멈추는 건 그렇게 하는 거고.
좀 더 스타일리시하게 멈추려면 잡고서
오.
어려워 보이는데?
저건 오늘 일단 패스를 할까 봐요. 못하겠는 건 빨리빨리
딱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잡고 딱 커피숍 같은 데 들어갈 때 보통.
앞쪽에서 받는 거구나.
<laughs> 나 개인적으로 커피숍용으로 사용하고 있어요. 수혁이한테 필요할 것 같은데 이거. <laughs>
이거는 뒤를 쳐서 발로 돌리는 거예요?
요거? 이거 no comply라고 약간 다른 기술.
아, 이거는 엄두도 아니에요.
내가 이제 가르쳐 줄 거는 사실은 좀 더 타게 되면은 댄싱이라 그래서 아까 말해준 위에서 스텝 밟는 것들이 있거든. 크로스 스텝이라고 해가지고 위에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이렇게 두 개를 하나, 둘, 셋, 넷 이렇게.
근데 오늘 첫날 댄싱까지 하긴 힘들 것 같아요. 그냥 cruising하고 잘 쓰고 이런 것만 하면.
이렇게 성의 없게 하면 안 되는 거잖아요.
<laughs> 잘하네. 그렇게. 여기가 사실은 너무 타기가 힘든 데서
네. 사실 차도 있고 이게 내리막이라서 연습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는 것 같아요.
맞아. 잘 타는 사람들 다 여기 오면은 못 타겠다고 그럴 정도인데 이미 잘 타고 있고, 좀 더 넓은 데로 한강 내가 타는 데 있는데 그 길 소개시켜 줄 테니까 거길 가서 한번 연습을 하는 걸로 한번 해봐.
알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그럼 이동을 해볼까요, 그럼? 그 스팟이란 곳으로?